네, 안녕하십니까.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차트 매니저입니다. 자, 여러분 오래간만에 뵙습니다. 그죠? 우리 연휴 어떻게 잘 보내고 오셨나요? 예. 아유, 연휴 너무 길어가지고요. 예, 저도 이래저래 도망 열심히 다니면서, 예, <laughs> 친척들 도망 다니면서, 예, 저도 연휴 잘 보내고 왔습니다. 아유, 너무 오랜 시간을 좀 쉬어가지고 어때요, 여러분? 예, 좀 리듬을 좀 찾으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오늘 내일 정도는 조금 리듬 찾는데 조금 힘들지 않으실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게 또 계속 오래 쉬다 보면은 저녁에 잠도 잘 안 오고 그러죠. 자, 우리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예요. 계속적으로 매매를 쭉 이어오게 되면은 흐름이라는 거를 찾게 되는데, 흐름이라고 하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며칠 또 매매를 또 안 하다 보니까 좀 어려운 그러한 상황들이 좀 나타나고 있지 않느냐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공부 이제 시작하고요. 본격적으로 이제 매매가 진행이 돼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좀 체크해 놓으시고 함께 공부해 가시면서 매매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함께 공부하시는 분들은 오늘 오후에 장 끝나고 학습 영상 따로 올려드릴 테니까 그거 확인하시고 이번 달 대응 또 같이 해 나갈 부분들 체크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10월 달이에요. 10월. 그죠? 10월서부터 이제 12월까지 논스톱입니다. 중간 연휴 없죠? 공휴일 없어요. 이제 크리스마스 이전까지는 논스톱이에요. 자, 여러분 오늘 아침에 여러분 제가 6시 정도에 나왔는데 추워가지고 겉옷을 입었어요. 네. 뭐예요? 찬바람이 분다. 찬바람이 분다. 그죠? 찬바람이 불고 있기 때문에 잠시만요 여러분. 지금 잘 보고 계시죠? 이거 지금 오래간만에 하는 거라 보고 계시네요. 오케이. 찬바람이 불어서 제가 오늘 겉옷을 좀 입었거든요. 예. 근데 찬바람이 불면은 뭐라 그랬어요? 배당주. 배당주. 이제부터는 여러분들 배당주 보셔야 돼요. 배당주를 보셔야 돼요. 매번 말씀을 드리지만 나는 뭐 소액인데, 야, 뭐 차트 매니저, 야 매니저, 나는 뭐 한 500만 원 갖고 하는데, 나 1000만 원 갖고 하는데, 소액자분들 계세요. 어떤 분들은 아유 누가 1000만 원 갖고 해요, 누가 2천만 원 갖고 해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아니요, 100만 원 가지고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예. 처음서부터 누가 5천만 원 1억 가지고 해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100만 원 갖고 시작하시고요. 공부해서 요게 500이 되고요. 계속적으로 내가 매매하던 것들이 조금 자신이 생기고, 요 종목은 내가 정확하게 뭔가 좀 이 확신이 든다. 그런 종목 되면은 나중에 하지 말라고 해도 1000만 원, 5천만 원으로 이게 늘어나요. 시드가. 투자 금액이. 그러니까 처음에는 소액으로 하셔도 충분합니다, 여러분. 누가 처음서부터 한 몇 천만 원씩 가지고 해요. 아시겠죠? 한 주 가지고 하셔도 돼요. 한 주 가지고. 아시겠죠? 근데 이제 한 주를 하게 되면은 이제 조금 대응하는 전략을 조금 놓치실 수가 있으니까 한 두 주 정도? 두 주 정도 사서 공부한다라고 생각하셔가지고 분할로 매도도 해보고 추격도 해보고 이렇게 하시는 게 좀 될 거예요. 그래서 소액으로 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이 배당주들을 공략하실 수가 있다. 배당을 안 받아도 돼요. 그죠? 배당 안 받으면 뭐 어떻습니까? 그죠? 뭐예요? 밑에서 들어오는 배당을 받기 위해서 들어오는 물량들로 인해서 나는 상승분에 따른 수익금만 챙겨가지고 나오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배당주를 꼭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 연휴 기간 동안에 그 전서부터 연휴 기간 동안에 계속적으로 지금 이슈가 된 게 뭐가 있냐면, 자, 조선 섹터예요. 조선과 조선 기자재 섹터죠. 봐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여러분, 지금요, 조선 섹터에 대한 판이 굉장히 좀 커지고 있는데 그 이유가 미국에서의 이 LNG선 있죠. 이 LNG선에 관련되어 있는 발주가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어요. 그리고 중국이 지금 조선이 1위죠. 1위. 우리가 2위 정도가 되는데 중국보다 우리나라의 한국, 우리나라 대한민국이요. 한국에 대한 이 발주량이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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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역전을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중국보다. 그러니까 이 관련되어 있는 섹터를 봐야 되고, 지금 고부가가치로 여겨지는 이 LNG선, 그죠? LNG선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 대표적인 종목들이 있죠. 뭐 삼성중공업이도 마찬가지고, 그죠? 이러한 섹터들을 꼭 보셔야 되는데, 그렇다라고 해서 삼성중공업만 볼 필요 있다 없다? 없어요. 다른 종목들도 많아요. 예를 들어 엔진 관련되어 있는 거, 그죠? MRO 체결했잖아요. 뭐예요? 유지, 보수, 그죠? 정비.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거 체결을 미국과 했기 때문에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수혜들을 볼 수 있는 게 조선 기자재 섹터가 있고, 또 한 가지가 뭐가 있냐면 14일이죠. 그러니까 14일에서 새벽으로 넘어가는 15일서부터예요. 뭐예요? 중국산 선박에 대해서 미국에서요, 입항 수수료를 부과를 하게 됐어요. 입항 수수료. 근데 이게 골 때리는 게 뭐냐 그러면 중국 선박이 아니라 중국산 선박이에요. 골 때리는 거예요. 입항 수수료를 받겠다 이거예요. 이러다 보니까 반대적으로 반대 수혜를 볼 수 있는 우리나라가 또 수혜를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또 캐나다 캐나다의 잠수함 있죠? 잠수함 60조 원짜리입니다. 요 사업이 이제 또 진행이 될 거예요. 근데 요거에 대한 결판을 어디서 낸다 그래요? APEC에서 결판을 짓겠다. 이거 외에도 또 있어요. 미군, 미 해군이죠, 해군. 미 해군 7함대. 7함대 소속의 화물선이 입항을 했어요. 뭐 때문에? 요 MRO 때문에. 그러니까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조선 또는 조선 기자재 섹터들을 반드시 봐야 된다 라고 하는 점 반드시 여러분들 체크해 놓으시기 바라고요. 또 있죠. 이슈들이. 또 뭐가 있어요, 여러분? 지금 이번에 어젯밤에 있었던, 주말에 있었던 희토류 관련, 희토류. 희토류. 이 희토류가요, 여러분, 여러 가지에 쓰이기도 하지만 무기 만들 때도 많이 들어가거든요. 반도체 쪽도 그렇고요. 그러니까 중국이 희토류 보유 1위입니다. 예, 어떻게 했어요? 야, 이거 수출 안 해, 우리. 야, 미국 너희들 뭐 대봐봐, 똥 대봐봐. 야, 수출 안 할 거야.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트럼프가 야, 씨, 니네 에이펙에서 나 중국 니네 만나려고 했는데 니네 만날 필요 없어졌어. 야, 관세 100% 부과하겠어. 이렇게 지금 맞불로 여겨지고 있는데 오늘 새벽에 이 트럼프가 뭐라 그랬어요? 아, 너무 걱정하지 마. 주가가 막 폭락하니까 트럼프가 약간은 조금 진정을 시키는 발언들을 좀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희토류 관련주를 오늘 좀 볼 거예요. 조선 관련 섹터는 그 전에 봤죠. 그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데 오늘 제가 공지 올려드릴게요. 연휴 기간 끝나고 나서 여러분들한테 하기로 했는데 잠시 후에 또 우리 공부할 수 있는 방법들 여기 방에다 올려드릴 테니까 확인하셔가지고 함께 공부하실 분들은 이쪽 방으로 입장하시면 되고, 지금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요, 우리 요 방이 이제 무료방이거든요. 요 방 오셔서 같이 공부하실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 설명란이 있어요. 거기 보면 여기 이쪽 방 링크가 있다. 이쪽 방으로 입장하시면 됩니다. 더보기 링크 클릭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여러분, 우리 금요일날 대응했던 종목이었죠. 뭐였어요? 엔시트론. 그죠? 엔시트론 대응했었는데 오늘 올라갔어요. 오늘 몇 프로 올라갔어요? 13.91% 정도 올라갔기 때문에 상승권으로 올라왔었을 겁니다. 뭐 한 8, 9% 정도 수익이 좀 나셨을 거예요. 그래서 수익권에서 매도하셔가지고 수익 챙기시고요. 그 외에 지금 또 다른 종목도 진행하고 있는 거 있죠? 이 방에서 들어간 거 오늘 그린리소스도 오늘 대응을 했던 거고, 그 전에 공략을 했었던 뭐예요? 엔시트론도 마찬가지고 에너토크 마찬가지고 우리 함께 대응을 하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요거 대응하셨던 분들 수익 잘 챙겨 놓으시고요. 아시겠죠? 계속해서 공부해가면서 매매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엔시트론도 나쁘지 않았어요. 그죠? 계속적으로 좋은 흐름 나와줄 거니까 제가 오전에 바로 말씀드렸죠. 여기서. 그죠?
뭐라 그랬어요? 우리 금요일에 대응했던 종목들 올라갈 겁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그죠? 잘 챙겨 놓으세요. 이렇게 말씀드렸죠. 여기서 지난 금요일에 대응했던 종목 잘 챙겨 놓으세요. 좋은 흐름 나올 겁니다 하자마자 그냥 14% 급등이 나와버렸어요. 그래서 수익 챙겼는데 계속해서 종목들 살펴보면서 매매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희토류 관련주 지금서부터 한두 종목만 빠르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 살펴볼 종목은요, 여러분, LS에코에너지예요. LS에코에너지. 자, 여러분, 수상하죠? 응? 아니, 주가의 흐름 자체가 수상하잖아요. 왜? 왜? 아니, 그냥 한눈으로, 차트는 항상 길게. 자, 봤어요? 한눈으로 봐도 수상하지 않아요? 아니, 여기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터졌는데, 예? 자, 여러분들이 이거는 길게 볼 필요도 없어. 자, 여기서 모아왔어. 응? 그러면 여기가 1번, 여기가 2번, 여기가 3번, 여기가 4번. 몇 번에서 터실래요? 여러분들이 여기서 열심히 모았어. 막 1, 2년을 막 고생고생 해가면서 모아왔어요. 몇 번에서 터실래요? 저라면 한 3번 자리 정도에서 털겠습니다. 저라면. 그런데 왜 1번 자리에서 가장 많이 거래가 되고 가면 갈수록 줄어드냐 이거지. 여기에서 해먹고 여기서 설거지 했다고요? 말이 됩니까? 그게? 설거지를 이렇게 설거지하는 데가 어디 있어요? 응? 그리고 설거지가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거래량이 한꺼번에 빵 터지고 나서 이 거래량의 80% 정도가 되는 거래량이 터져야 된다 그랬죠. 그죠? 설거지 캔들 아니죠. 계속적으로 우상향 추세 그어놓고 지금 가고 있죠. 그죠? 그러면 야, 니네들 23년 말서부터 24년서부터 올렸네요. 24년 여기 20, 여기 25년 요렇게 25년이에요. 뭘 봐야 돼요? 재무 봐야죠. 싹 갖다 재무 보는 거예요. 야, 니네들 23년하고 24년에 무슨 일이 있었니? 어머나 어머나. 야, 니네들 이렇게 성장을 해가면서 지금 컨센까지 발표가 되었는데 성장이 계속 성장하고 있죠. 그죠? 거기에다가 많지는 않지만 배당 주고 증자 없네. Thank you very much. 그죠? 부채 비율 낮죠? 해볼만 하죠? 이런 종목들을 공략을 해야지 뭘 공략을 할 거예요? 어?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가 차트를 이렇게 좀 크게 본다라고 했을 때 보수적으로 만약에 우리가 정말 보수적으로 본다라고 하더라도 여기에서 해가지고 여기서 해먹었어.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에서 모아갖고 여기서 해먹었어. 오케이. 자, 그러면 이번에는 여기에서 모아서 여기서 해먹을 차례 아니에요? 응? 아니, 아무리 보수적으로 본다라고 하더라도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이 앞전 거 보지 않고 이 앞전 거는 그냥 다 차치하고요. 여기에서 모아가지고 해먹고, 여기에서 모아가지고 해먹고, 여기에서 모아가지고 이제 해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야, 니네들 좀 수상한데 매매 동향을 싹 갔다가 보니까 돈 냄새를 맡은 애들이 스물스물스물 들어오고 있어. 투신사에서 지금 매매 포지션 바뀌었죠? 그죠? 연기금 사모펀드에서 포지션 바뀌었어요. 들어오고 있잖아. 그러면 얘는 아까 우리가 본 종목은 상장이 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주봉을 본 거고, 얘는 월봉 한번 체크해 봐야 되겠죠? 월봉 보세요, 여러분. 응? 거래량 터지면 이렇게 터지네요. 그죠? 자, 우상향으로 딱 틀어 세웠어. 오케이. 야, 니네들 여기에서 모아서 여기에서 해먹고, 여기에서 모아서 여기에서 해먹었다라고 치면 이거 어디에서 모아서 어디에서 해먹었냐고요. 해먹은 자리가 없잖아요. 상승 나와야 돼요? 안 나와야? 나와야 된다. 응? 상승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우상향으로 추세 돌려 세웠죠. 상승 나온 부분에 대한 조정 주었어요. 조정 주고 나서 다시금 상승 패턴으로 잡혀 있고 실적 컨센 좋게 나왔고, 그죠? 배당 나오고요. 거기에다가 증자 없고요. 희토류 관련주로 묶여 있어요. 공략해야 되겠죠. 그죠? LS에코에너지. 아, 이런 거는 뭐 한번 해볼 만하죠, 여러분. 그죠? 주봉으로 본다라고 하더라도 상승 이후에, 그죠? 충분한 조정 주었고, 조정 주면서 박스권 상단을 이제서야 뚫고 있는 거죠, 주봉상으로. 그럼 박스권 하단을 지지받는다라고 하면 상승 패턴 나와야 되겠죠. 그죠? LS에코에너지. 희토류 관련주도 좀 볼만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그래서 체크를 좀 해 놓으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해서요, 단기적으로도 가능하고 중장기적으로도 가능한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체크해 놓으시고 매매할 때 진행하시면서 체크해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아시겠죠? 오케이. LS 에코 에너지였습니다. 자, 정리할게요, 여러분. 지금 벌써 11시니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요, 여러분, 우리가 찬바람이 슬슬 불기 시작했기 때문에 뭘 봐야 된다? 배당주 보셔야 돼요. 배당주. 아시겠죠? 배당 많이 안 받아도 되니까 밑에서 배당을 받기 위해서 올라오는 종목들을 공략을 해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조선기자재 섹터, 우리가 그 전에 공부했어요. LNG와 관련되어 있는 거. 그리고 쇄빙선, 그죠? 얼음 깨고 가는 쇄빙선이라던가 또는 LNG 관련주들. 지금은 대형 탱크 이쪽에서 LNG 쪽으로 고부가가치 선박으로 많이들 옮겨지고 있다. 그리고 입항 수수료를 받기 때문에 이 관련되어 있는 조선 섹터의 종목들을 반드시 보셔야 된다. 그리고 오늘 살펴본 거는 희토류 수출 제한으로 인해서 트럼프가 야, 중국 니네 안 만날 거야 인마 라고 했는데 증시 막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막 하락하고 그러니까 트럼프가 새벽에 약간 진정시키는 이야기를 했단 말이에요. 조금 호전적인 이야기가 나온다라고 하게 되면 바로 관련되어 있는 섹터의 수급이 살아날 수 있으니까 체크해 놓으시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시작이에요. 월요일이고 이제 10월서부터 본격적인 매매가 진행이 되는 거기 때문에 조급하게 하지 마시고 천천히 하나씩 체크해 가면서 느긋하게 조금은 조바심 내시면 안 돼요. 지금 좀 타이트하게 매매는 진행을 해야 되지만 막 급하게 막 하시면은 엇박자가 날 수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조심해 가면서 매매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하고 여러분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 설명란 보시게 되면은 입장 링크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계속 파이팅 하고요, 여러분. 저는 유니올 머티리얼 들어갔거든요. 예, 오늘 오전에 이렇게 밑꼬리 나왔을 때 여기서 잡았어요. 갖고 <laughs> 보고 있는데 잠시 후에 얘가 또 빠지게 되면은 제가 한번 말씀드릴 테니까 들어갈 비중이 한 절반 정도만 먼저 대응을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오전에 여기에서 그냥 팍 잡아버렸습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오늘도 파이팅 하고요, 여러분. 저는 잠시 후에 텔레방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은 학습과 타이밍이다. 대장 차트 매니저였습니다.